사실은 내가 출연한 영화가 있었는데 자전거를 타고 가는 장면이야.
간단한 거네.
난 자전거를 못 탄단 말이야.
뭐? 그러니까 탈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해야지요.
고마워.
자, 이제 마지막 촬영에 들어가겠습니다요.
얘들아, 정말 고마웠어.
아,
사라졌다.
설마 아니 제가? 유리야!
그래도 자전거를 탈 수 있게 돼서 잘 됐지?
그럼 잘 됐지요.